역병, 전위사용, 파정, 번정, 분노했다. 번정 영 초, 번정, 정령수답, 파정 이 초, 전해 이 초, 번정 삼 초, 분노 칠 초, 역병 이 초, 번정, 분노 이 초, 번정 오 초, 번정, 파정, 번정 칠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, 파정 이 초, 역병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전위사용, 분노했다. 번정 십일 초, 번정, 파정, 전해 이 초, 정령수답, 역병 이 초, 번정 십일 초, 번정, 파정 이 초, 분노 칠 초, 분노 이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정령수답, 번정, 번정 십일 초, 파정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역병, 파정 이 초, 전위사용, 번정, 정령수답, 맷감, 전해 이 초, 번정 십일 초, 맷감 오 초, 분노했다. 역병 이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정령수답, 번정, 번정 십일 초, 분노 칠 초, 분노 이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역병, 번정, 번정 십일 초, 맷감 오 초, 정령수답, 맷감, 분노했다. 번정, 파정, 번정 십일 초, 전위 사용, 역병 이 초, 번정 십일 초, 전해 이 초, 번정, 파정 이 초, 분노 칠 초, 분노 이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정령수답, 번정 십일 초, 번정, 정령수답, 맷감 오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, 역병, 파정, 전위 사용, 분노했다. 파정 이 초, 번정 십일 초, 번정, 전해 이 초, 역병 이 초, 번정, 번정 십일 초. 분노 칠 초. 정령수답. 분노 이 초. 번정 십일 초. 파정, 번정. 번정, 파정 이 초. 번정 십일 초. 번정, 번정 십일 초. 정령수답. 번정, 번정 십 초. 정령수답. 분노했다. 전위사용. 역병. 번정, 번정 십일 초. 파정. 전해 이 초. 분노 칠 초. 파정 이 초. 분노 이 초. 번정, 번정 십일 초.